그 후로 천수와의 사이가 뜬 것은 물론이거니와 분녀에게는 여러 가지 궁리가 많아서 얼마간 거리와 일절 발을 끊었다. 아침 저녁으로 관사에 다니는 것도 일부러 궁벽한 딴 길을 골랐다. 관사에서 일하는 이외에 여가는 전부 집에서 보냈다. 빈집을 지키며 울밑 콩포기도 가꾸고 우물물도 길어 몸도 핏질 씻고 하는 동안에 열이 식어지고 마음도 차차 잡혔다. 몸이 깨끗하고 정신이 맑은 데다 뜰 앞에 조촐한 화포포기를 바라보고 있으면 지난 일이 꿈결같이 밖에는 생각나지 않는다. 그 무슨 무더운 대병이나 치르고 난 것 같이 몸이 거뿐하다. 모든 것이 지나간 꿈이었다면 차라리 다행이겠다고 생각해보면 머리를 따내린 몸으로 엄청난 짓을 한 것이 새삼스럽게 뉘우쳐진다. 명준, 만갑, 천수, 왕가. 머릿속에 차례로 떠오르는 환영을 힘써 지워버리려고 애쓰면서 날을 보냈다. 그러나 사람의 마음처럼 조화 많은 것은 없는 듯하다. 언제까지든지 찬 우물물을 끼얹어 식히고 얼리울 수는 없었다. 견물생심으로 다시 분녀의 마음을 움직이게 한 변괴가 생겼다. 망측스러운 꼴이 눈에 불을 붙여놓았다. 여름의 관사는 까딱하면 개망신처가 되기 쉽다. 문이란 문, 창이란 창은 죄다 열어젖히고 대신에 얇은 발이 치이면 방 안의 변이 색이 맞춤이다. 문이란 벽 속의 비밀을 귀띔하는 입이다. 그 안에 사는 임자가 밤과 낮조차 구별할 주책이 없을 때에 벽은 즐겨 망신주기를 좋아하는 것 같다. 그날 저녁 무렵은 유난히도 무더웠다. 더우면 사람들은 해변에서나 집안에서나 옷 벗기를 즐겨한다. 분녀는 이역 유난스럽게도 일찍이 부엌 일을 마치고 목욕물을 가는 보러 목욕간으로 들어갔다. 물줄을 틀어 더운 물을 맞추면서 한결같이 누구보다도 먼저 시원한 물속에 잠겼으면 하는 불측한 생각뿐이었다. 그러나 대체 주인 양주는 이때껏 무엇을 하고 있나 하고 빈지 틈에 눈을 대었다. 이 괴망스러운 짓이 실수였는지도 모른다. 빈지 틈으로는 맞은편 건너방이 또렷이 보인다. 분녀는 하는 수 없이 방 안의 행사를 일일이 보지 않을 수 없었다. 거의 숨을 죽였다. 피가 솟아 얼굴이 화끈 단다. 목구멍이 이따금 울린다. 전신의 신경을 살려 두 손을 펴고 도마뱀같이 빈지 위에 납작 붙었다. 수돗물이 쏟아질 대로 쏟아져 목욕통이 넘치는 것도 잊어버리고 분녀는 어느 때까지나 정신없이 빈지에 붙어 있었다.
더운 김에 설이어서인지 눈에 불이 붙어서인지 몸이 불덩이같이 덥다. 날이 지나도 흥분이 쉽사리 가라앉지 않는다. 그런 세상도 있구나. 거기에 비하면 지금까지 겪은 세상은 너무도 단순하고 아무것도 아닌 방 안의 세상이 아니요 문밖 세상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가지가지의 경험을 죄진 것 같이 여기던 무거운 생각도 어느 결인지 개어지고 도리어 자연스럽고 그 위에 그 무엇이 부족하였다는 느낌조차 들었다. 관사의 광경은 확실히 커다란 꼬임이었다. 일시 잠자던 것 같이 다시 깨어나 이번에는 더 큰 힘으로 움직이기 시작하였다. 아무리 우물물을 퍼서 몸에 퍼부어도 쓸데없다. 한시도 침착하게 앉아있을 수 없이 육신이 마치 신장대 모양으로 설레는 것이다. 만약 그날 돌연히 상구가 눈앞에 나타나지 않았다면 분녀는 어떻게 일신을 정리하였을까? 요술과도 같이 뜻밖의 상구가 찾아왔다. 들어간 지 거의 달포만이다. 얼굴은 부숭부숭 부었으나 어느 틈엔지 머리까지 깎은 후라 일신은 단정하다. 짜장 방공판에 분녀는 조금 수다스럽게 소리를 걸었다. 고생했구나. 맞았다. 아, 동무들이 가여워. 상구는 전과는 사람이 변한 것 같이 속도 열리고 말도 걱실걱실 잘 받는 것이 분녀에게는 알 수 없이 반갑다. 몸이 부은 것 같구나. 거북하지 않으냐? 넌 내 생각 안 했니? 다짜고짜 몸을 끌어당긴다. 분녀는 굳이 몸을 빼지 않았다. 이번같이 그리운 때 없다. 별안간 싼들한 것 같구나. 핑계겸 일어서서 분녀는 방문을 닫았다. 상구에 대한 지금까지의 불만도 뉘우침도 다 잊어버리고 상구에 하는 대로 몸을 맡겼다. 누구보다도 지금에는 상구가 가장 그리운 것이다. 지난날도 앞날도 없고 불붙는 몸에는 지금이 있을 뿐이다. 상구의 입술이 꽃같이 곱다. 다음날 관사에 나갔을 때에 분녀는 천연스런 양주의 얼굴을 속으로 우습게 여기는 한편 천연스런 자신의 꼴을 한층 더 사특하게 여겼다. 그날 밤도 상구가 오기는 왔으나 간밤같이 기쁜 낯으로가 아니었다. 밤늦게 오면서도 그는 전과 같이 노여운 태도였다. 퉁명스러운 소리였다. 너를 잘못 알았구만. 발을 구르며 내까짓 것한테 몸준 것이 아깝다. 이어 이런 짐승 같은 것. 너를 또 찾은 내가 잘못이야. 그렇게까지 된 줄 내가 알았니? 기어코 볼을 갈긴다.
소문 다 들었다. 굳이 일일이 이름 들 것도 없어. 어쨌든 난 지금 떠날 거야. 상구는 말대로 가버렸다. 차라리 실컷 얻어나 맞았으면 시원할 것을 더 말도 못 들어보고 이튿날로 사라졌으니 할 일 없다. 서울일까? 사람이란 눈앞에만 안 보이게 되면 왜 이리도 그리운가? 그러나 상구의 실종보다도 더 큰 변이 생기고야 말았다. 마을 갔던 어머니는 화급한 성질에 펄펄 뛰더니 손에 몽둥이를 집어들었다. 분녀야, 너 정말이냐? 분녀는 곡절이 번개같이 짐작되었다. 금시에 몸이 솟아나는 것 같더니 넋없는 몽둥이가 허공을 나는 것 같다. 허구한 곳 다 두고 하필 종가에 가서 이 끔찍한 소문을 듣다니 이게 뭔 망신이냐? 올 때가 왔구나 느끼며 숨을 죽였다. 일일이 대봐라. 행실머리를 이 자리에서 대봐. 천매가 내렸다. 만갑이, 천수, 또 누구야? 아, 대봐. 치가 떨려 견딜 수가 있나? 몸치장이 수상터니 이 기어코 이 꼴이구만. 물매가 내리기 시작하였다. 분녀는 소같이 잠자코만 있다가 견딜 수 없어서 매를 쥔 팔을 붙들었다. 어머니는 더욱 노여워할 뿐이다. 이 고장에서 살 수 없어. 차라리 죽어! 모진 매에 등줄기가 주저내리는 것 같다. 종아리에서는 피가 튄다. 분녀는 하는 수 없이 매를 벗어나서 집을 뛰어나왔다. 목소리는 나지 않고 눈물만이 바짓바짓 솟는다. 바다에라도 빠질까, 목이라도 맬까. 성문을 나서 환장할 듯한 심사에 정신없이 벌판을 달렸다. 큰 길을 닿기도 부끄러워 옆길로 들었다. 허전거리다가 밭두덕에 쓰러졌다. 굳이 다시 일어날 맥도 없이 그 자리에 코를 박고 밤되기를 기다렸다. 바다에까지 나가기도 귀찮아 풀포기에 쓰러진 채 밤을 새웠다. 다음 날도 집에 들어가지 않고 그렇다고 갈 곳도 없어 사람 눈에 띄지 않게 종일이나 벌판을 헤매다가 밭속 초막 안에서 잤다. 그런지 나흘 만에 벌판으로 찾아 헤매는 식구의 눈에 띄어 하는 수 없이 집으로 끌려갔다. 어머니는 때리는 대신 눈물을 흘렸다. 큰일이나 치르고 난 것 같다. 몸도 가다듬고 마음도 죄어졌다. 딴 사람으로 태어난 것 같다. 관사에서 떨어진 후로는 들에 나가 밭일을 거들었다.
거리를 모르게 되고 밭과 친하였다. 여름이 짙어지자 벌써 가을 기색이었다. 들에는 곡식 냄새에 섞여 들깨 향기가 넘쳤다. 들깨 향기는 그윽한 먼 생각을 가져온다. 분녀는 날마다 들깨 향기에 젖어서 집에 돌아왔다. 그런 하룻밤 돌연히 낯선 청년이 찾아왔다. 날 모르겠어? 아무리 뜯어보아도 알듯 알듯 하면서 생각이 미처 들지 않는다. 명준이야. 듣고 보니 틀림없다. 반갑다. 삼 년 만인가. 만주 갔다 오는 길이야. 나도 많이 변했는데 분녀도 무던히도 달라졌네. 금광은 찾았노? 금광 대신에 사람 놈이나 때려 죽였지. 명준은 빙그레 웃는다. 고생을 하였으련만 그다지 축나지도 않았다. 도리어 몸이 얼마간 인 것 같다. 고향은 그저 그 모양 그대로군. 분녀는 변함 많은 그의 일신 위에 말이 뻗칠까봐 날쌔게 말꼬리를 돌렸다. 어떻게 할 작정인고? 밭대기나 얻어서 갈아볼까 하고 수틀리면 내빼고. 말투가 허황하면서도 듬직하다. 생각하면 명준은 첫사람이었다. 귀찮은 금덩이를 가져오지 않은 것이 차라리 개운하다. 허락만 한다면 그와 나 맘 잡고 평생을 같이하여 볼까 분녀는 생각하여 보았다.